여보세요.
여보세요.
내가 전화하면 안 받노, 니는?
어, 아이고, 날씨가 더워서 어쩝니까?
어? 밥, 밥 먹게 되나?
아이고, 더워 죽겠다, 죽- 죽겠어. 마산에 감성돔이나 좀 하러 갈라 했더만은, 와, 안 되겠다, 더워서.
음.
가면 죽는다. 형님은 오늘 뭐 무늬오징어 간다더만은.
그래. 다섯 시에 나가.
예. 내일 그러면 오징어 회 한 사람 먹을 수 있는 게인가?
맞아.
아, 좋다.
<laughs>
알겠습니다, 형님. 조심히 다녀오이소.
그럼 집에 있네.
예, 집에 있어야 되겠다.
음, 알았다.
예.
어, 어.
오늘도 어김없이 팁런 낚시 출동 중입니다. 팁런 낚시 사실 제가 찌낚시 다음으로 좋아하는, 애정하는 그런 낚시입니다. 일 년에 연중 십오에서 이십 회 시즌 중에 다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다니는 낚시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 낚시 좋아하는 이유는 캐스팅은 갯바위 한번 내렸을 때 흔들어 보고 잡혔을 때 너무 재밌는 그런 짜릿함이 있지만, 팁런 낚시는 선상 낚시이기 때문에 일단 마리수, 그리고 실력차에 따른 조과, 애기 떨고 먹었을 때 그때 짜증나는 그 기분까지도 이 뭔가 사람을 흥분하게 만들고 기다리게 만드는 그런 낚시 장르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 오늘 또 낚시 중독 형님, 우리 동네 형님이거든요. 집 근처 삽니다. 짜잔 하면서 서프라이즈 하면서 만나서 재밌게 낚시 한번 하고, 고기를 잡았어도 이때까지 한 번도 못 먹어봤습니다. 뭐 여기 나눠주고 저기 나눠주고 하다 보니까 오늘은 좀 잡아서 회도 좀 먹고 그렇게 하고 싶네요. 일단 삼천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어!
어? <laughs>
원래 뭔가 치고 말이야.
원래 싸고 원래 또 바로 더 깊이 있네.
와, 덥네 진짜.
그래, 아유, 덥다 더워. 더운 게 아니고 뜨겁다 뜨거워. 아, 예. 덜 깊이다. 자, 저번에 무늬오징어 했던 꽃청춘 삼 호입니다. 밴드 가입 많이 안 했던데 가입하는 공짜입니다. 시기별로 무늬오징어, 문어, 감성돔도 하고 여러가지 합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 선장이 제일 고수입니다. 고수. 낚시를 선장한테 배우면 됩니다. 저보다 더 잘합니다. 진짜. 여름이 다시 오는 것 같네.
니는 우찌 그래 말도 안 하고 이리 깜짝 출연을 할 수가 있노?
까꿍하고 왔다 이거.
오늘 내기하는 기가
혼 좀 내주려고.
아니.
요즘에 팁런대 많이 나옵니다. 설튜브 공식 협찬사 조선코리아에서도 팁런대가 하나 나왔네요. 저는 광고는 아니고 확실히 테스트를 해봐야 또 느낌을 아니까. 작년에 사 쓰고 있는 게 에메랄다스 에어, 정품으로 한 삼십팔만 원, 사십만 원 정도 주고 샀습니다. 팁은 일반 solid tip이고요. 요즘에는 메탈 팁이 좀 유행이라고 해서 메탈로 만들었다고 하네요.
메탈만 하면 이게 좀 찌그러진답니다. 그래서 이걸 이중으로 감았답니다. 위에 카본을 좀 감았다고 하네요. 써보니까 무게는 칠십 몇 그램대로 괜찮고요. 가격이 한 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. 감도는 이 점 오짜리 에기 마스크 안 씌우고는 감도가 조금 떨어지고요. 삼십오에서 사십 그램 정도부터는 입질이 이 무게가 확실히 잘 느껴지는 중급 감도 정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릴이 좀 가벼운 편이긴 하지만 이 정도면 상당히 잘 나옵니다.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종류가 좀 긴 거, 짧은 거, 또는 마스크도 씌우지 않고도 느낄 수 있는 그런 종류가 조금 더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여기 보면 캡이 있는데 여기가 약간 좁비돼서 손가락이 좀 작으신 분들 걸리는 이런 느낌이 좀 있을 수가 있어요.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. 그 외에는 뭐 십오만 원대 가격치고는 바란스도 괜찮고 무게도 괜찮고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요거 가지고 오늘 낚시 한번 해볼게요. 오늘 몇 마리 예상합니까?
두 자리는 해야 안 되겠나?
두 자리? 올해 첫 낚시 아닙니까?
첫 낚시인데 두 자리는 해야지.
예. 꿈이 과하네.
그리고 우리 동생은 열다섯 마리 잡았긴 하는데.
<laughs> 자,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자, 형님 화이팅 하이소.
자, 화이팅 하세요.
뭔 밥 내기요?
아, 밥은 맛있는 거.
오케이. 오, 입질 하는 것 같은데. 이게 그거 같아. 갑오징어 같아. 딱 느낌이 요는 알감자 소굴같이 생겼네. 감자 소굴같이 생겼네. 갑오징어 아니야 이거. 막 그럴 줄 알았다. 아니 갑오징어 같더라. 자, 저로 감사합니다.
못돼 생기네.
어이.
아, 못됐다 저거 갑오징어 저거.
뭐 일단 뭔데 생겼다 아닙니까? 이 사랑도가 건내만권이지만은 좋은 이유가 섬이 상당히 큽니다. 바람이 좌우로 불고 위에서 불고 밑에서 불어도 숨어서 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이 많기 때문에 내만권이지만 상당히 포인트가 다채로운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자, 해가 떨어집니다. 이 무늬 오징어 낚시가 찌낚시를 빗대어서 얘기를 하면 또 전유동 낚시와 비슷합니다. 조금 어려워요, 다른 낚시들보다. 손의 감각도 좋아야 되고요. 갑오징어 낚시가 반유동 감성돔 낚시하고 좀 비슷하다면 무늬 오징어는 전층 낚시 이런 개념입니다. 뭐 전유동이라든지 아니면 긴꼬리 벵에돔 낚시 이런 느낌의 낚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와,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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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들더라. 소리 들어 비더라. 아, 이거 아닌 건데. 문어 같은데. <laughs> 이상하게. 아니 왜 이거 문어가 차노?
꼭 했거든.
아니 문어가 차. 문징어.
뚱 치는데 갑오징어 아니 문어다.
가비가 또.
에네. 어, 이거 괜찮다 그래도 사이즈가.
그거는 킵해도 되겠다.
내 물 뗄란다. 와서, 어, 맞네, 맞네, 맞네. 왔다. 사이즈 되네. 사이즈 돼. 고구마입니까? 음. 어, 괜찮네, 그래도. 문이 많네. 문이 많네.
어이.
어휴, 잘하네. 녹슬지 않았어.
아이고.
어, 좋다, 좋다. 나이스!
잘한다. 뭐, 감자, 고구마. 어, 또 싸갔다. 와, 나도 안 걸리노, 계속. 와, 바닥에 있는데 딱 문다, 와. 히트, 나도 히트. 우씨. 아, 자. 자. 나는 문어.
히트.
잘한다.
감사.
<laughs>
설문어, 설문어.
그 쫓겨난 거한테도 당했는가 봐. <laughs> 있다, 형님. 문어다.
문어 킬러네.
바닥을 지지 끌고 있었거든. 불가사리 아이가. <laughs> 아, 힘 좋다요. 딱 쳐다보고 있네. 깨물럭한다. 오늘 문어 세 마리 했다. <laughs> 그렇지.
어이, 나이스.
<laughs> 어, 이거 큰데, 이거는.
번호는 뭐야?
큰데, 이거는. 던져야 되겠다, 진짜로.
아, 캐스팅, 캐스팅 일단 하자.
근데 한번 던져보자. 어디 있노? 어디 있노? 어디 있노? 따라온다, 이거 봐라. 됐어.
어, 왔다.
이 점 이오 에기란 게 딱 따라드네.
그러니까 짠 거예요.
그래.
멀리서. 아, 히트.
어, 봤지?
씨알도 좋네.
두 마리 잡았다. <laughs> 자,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 지금 똥집니다. 두 마리, 두 마리.
형님 이기고 있는 거 아닙니까?
그래, 안 치준다더라.
문어, 문어, 문어. 세 마리 아닙니까?
문어? 뭐.
그냥 준다.
자, 역전 한번 가보자. 어, 이다 왔다, 왔다, 왔다. 히트. 요것들이요. 사람 데려가면서 딱 물어주네.
왔어.
어, 이거 무이 많다, 무이 많다, 무이 무이.
아싸.
와, 고구마. 와, 좋다. 야, 사이즈 좋다. 이거 무이다, 이거 무이다, 이거 무이다.
크다 이거. 커 커.
아, 미치겠다.
이 옆에서.
지금은 제가 이기고 있습니다.
잘 잡는다.
쫓갱기요. 오!
나이스.
문어 아이가?
아니다, 씨, 문이다.
문어 아닙니까? 문어네.
이처럼 움직이더만은.
맞지? 오늘 문어가 좀 찬다.
나이스! 문어야, 이거지. 어? 삼 대 삼, 삼 대 삼. 아, 나이스. 야.
삼 대 삼.
동점이다.
풀이 꾸고 간다. <laughs> 벌벌 뜬다, 이거. 이거서. <laughs> 막 이란다. 애가 무슨 경기하듯이 하네. 한판 부착하는 사람이 지는 게 원래 그긴데. <laughs> 집중을 좀 해볼까? 왔어. 아씨.
왔어!
왔어?
왔어.
미끌림! <laughs>
놀랬더니.
난 미끌림 같던데. 으라차!
어, 히트.
형님하고 내하고 제일 먹으르다. <laughs> 자, 마지막, 마지막이다.
형님 두 분 빼고 다 잡았어. 한 분 남았습니다.
자, 마지막 삼 분. 버저비터 맞아.
분 남았습니다.
사이좋게 무승부이 좋네, 이거.
자, 진짜 마지막.
<laughs> 아이고, 웃기라. 어, 오, 저, 입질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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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한다.
너 아이가?
아이, 맞아. 둑둑 땡기더라.
어.
그렇지! <laughs> 그렇지!
아이씨.
야, 이거 진짜 시원하게 하네.
아,
아, 내가 이겼다. 아이고. <laughs>
오케이. 야, 재밌다.
아이고. 끝났다, 이제.
아, 됐다, 됐다.
끝났습니다.
아, 이겼다. 아, 아, 딱 한 마리 잡기 힘드네.
재밌다. 많이 잡으시네.
해꼬수네, 해꼬수.
아, 나 형님 씨알이 좋네.
우리 사이즈가.
야, 사이즈.
사이즈 좋으면 하나 몇 마리 안 되는데, 뭐. <laughs> 혹시 나는 억수로 오늘 뭐, 뭐 많다, 이. 뭐 많아. 많이 잡았네. 아, 집에 갑시다. 내년에는 뭐, 삼천포 문의하는 배 일 등 해야지.
열심히 뛰다니다 보면 내년 되면 좋은 일이 안 생기겠지.
그래. 다 이게 다 실력이다. 억수에만 내가 먹으려 해서 못하겠다. <laughs>
두 분이서 장난치고 논다고 그러네.
아.
오늘 고생했습니다.
고생했다.
네, 오늘 뭐 먹으러 둘이 고생 많았습니다.
내가 저섯 개는 소주 한 살게.
네, 알겠습니다. 저,
가자, 가자.
어, 절마 안 되지. 자, 제로 출발. 이게 얼마만에 무늬오징어 회인지 모르겠습니다. 진짜 회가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 안 먹어본 회예요. 포 얇게 썰기. 요거는 귀입니다, 귀. 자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음, 질근질근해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맛있어. 이기 갖고 어둠으로 왔네. 중리에서 제일 맛있다는 그 집입니까? 칠구돈.
아닙니다.
에?
저는 약속을 지킵니다.
어, 오늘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게 많이 잡수시오.
많이 물어요. 오케이. 먹어봅시다. 어, 예. 짠. 어.
어르신, 회장님, 시키는 대로 다 할게. 어? 내가 뭐든지 할게. 이렇게 싹싹 빌게.
다.